안녕하세요. SNB의원 차현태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치료와 여드름 흉터 치료의 사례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사례는요, 청소년기의 남학생 여드름 케이스인데요. 이 환자분 케이스에서는 주로 구진성 여드름, 좁쌀 여드름이 많이 발생하는데, 보통 이제 구진성 여드름 같은 경우는 성장기 때 호르몬 분비로 인한 유분 분비가 좀 과하게 발생되는 그런 원인이 가장 크고요. 그러면서 각질과 피부 노폐물, 그 다음에 외부 어떤 환경의 먼지 이런 것들이 응집되면서 모공 주변을 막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좁쌀 여드름들이 많이 발생되게 됩니다. 좁쌀 여드름은 이제 모든 케이스에서 압출을 하진 않습니다. 무리해서 압출을 진행하다 보면 오히려 자국이 남고, 아쿠아필이라고 해서 표면을 청소해주는 치료와 PDT와 아트레이저, 유분 분비를 좀 정상화시켜주고 주변 구조물들을 다시 한번 재생시켜주는 치료를 충분히 잘 해주면은 저절로 없어지는 좁쌀 여드름도 많기 때문에 사이즈가 있는 경우에만 압출을 하였고, 여드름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제 97년생 환자분이시고요. 보시다시피 피부 자체가 전체적으로 홍조를 띠는 양상이고 염증에 좀 취약한 그런 피부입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은 특징적으로 화농성 여드름이 굉장히 잘 생겨요. 보통 이제 병원들이 스테로이드 주사를 많이 남발하게 되는데, 환자분 본인 자체의 면역 상태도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지속적으로 맞았을 경우에는 나중에 더 심한 화농성 여드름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거의 놔주지 않으면서 염증 가라앉힐 때 쓰는 약과 레이저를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표면을 또 청소해주고 흉터가 남지 않도록 해주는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피지샘이나 피지샘 주변 조직을 재생시키기 위해서 프락셀 레이저인 아이콘이라는 레이저를 시행해서 현저하게 여드름 나는 게 줄어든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 이번 사례는 00년생 남자분 사진인데요. 보통 여드름이 굉장히 심하게 많이 나고 있죠. 화농성 여드름도 군데군데 이렇게 피고름이 차여있는 이 검게 보이는 곳들도 있고, 염증이 돼버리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고, 이마 부위라던가 이런 데들도 다 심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항생제 치료를 또 많이 했었고, 먹는 약과 바르는 약, 그리고 아트레이저나 PDT 이런 레이저를 통해서 내부의 염증들을 좀 개선시켜주고 흉터란 게 발생될 수 있는 것들을 그때그때 맞춰서 치료를 했고요. 여드름이 이제 거의 안 나게 된 상태에서는 이제 흉터 치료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처음보다는 많이 개선이 됐고 여드름은 거의 이제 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치료를 할 예정인 케이스입니다.
20대 남자 환자분 사진인데요. 이분 같으신 케이스는 이마랑 볼 이런 데도 이렇게 부어오르는 화농성 여드름들이 많이 올라오는 케이스라서 먹는 항생제 처방도 했고요. 매주 방문하셔가지고 압출을 해야 될 것들은 압출을 하고, 필요한 것은 또 주사를 맞기도 하고, 내부 피지샘에 영향 줄 수 있는 레이저 치료도 했고요. 흉터 치료는 아이콘 XD라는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아이콘 XD의 특징은 일상생활이 좀 편하게 할 수가 있고 통증도 적으니까 XD라는 치료를 이용해서 두 번 정도 하고 난 그 사진입니다. 그래서 처음보다는 그래도 많이 개선이 됐고, 여드름 흉터 치료가 2회, 3회로 사실상 드라마틱하기는 좀 쉽진 않죠. 그래서 2회 정도 치료를 한 케이스로서는 준수한 케이스시고요. 앞으로도 더 이제 치료를 필요로 원하시면은 더 치료하면 이제 더 좋아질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드름 치료와 여드름 흉터 치료의 사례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사례들을 보시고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치료를 받으셔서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SNB의원 원장 차현태였습니다.